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 그랜드마스터 두 분과 마스터 두 분, 다이아 네 분 있는 곳에서 진행해볼게요. 자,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 자, 일단 첫 번째 아이템 지팡이 쪽 먹어볼게요. 자르반. 자, 곡궁. 자, 요렇게 떠줬다면 일단 자르반 귀감 살짝 보자. 귀감 보고 베인 페어. 솔직히 페어 사는 게 그래도 낫겠죠? 일단 요렇게. 자, 헤카림. 자, 일단 요렇게 떠줬다면 아펠템은 진짜 좋긴 하거든요. 일단 구인수가 이미 하나 만들어지는 시점에서 여기서 만약에 갑바나 아 뭐야 갑바나 대검 둘 중에 하나만 떠준다면 달빛 그냥 해도 되거든요. 일단 템 좀 보자. 여기서 만약에 대검이나 갑바, 장갑이나 음전자 이 넷 중에 하나 뜨면 합니다. 와, 진짜다. 이건 잘 선택했어. 진짜 너 잘했어 성수야. 아, 요건 다 파는 게 맞겠죠. 그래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어차피 이자는 안 나오긴 하는데 한번 상대방들을 싹 볼게요. 혹시나 대깨로 하는 사람들이 있나 없나. 어, 여기 좀 쎄한데? 같이 가자. 같이 가. 자, 이거는 겹치는 사람이 있어서 저도 최대한 좀 살살 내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요거는 다 팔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선봉대? 사주고 싶긴 한데 이미 완성했어. 달빛. 달빛 이미 완성. 이자도 십 원 깔끔. 상대방을 봅니다. 자, 상대방도 이렇게 달빛 완성된 상태고 이자도 깔끔하죠. 근데 수은부터 별로예요. 무조건 구인수 수호천사가 먼저인 게 확실하고 수은은 그 나중인데 이 사람은 템, 템 잘 못 뽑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훨씬 유리해요. 그리고 이렇게 혼자 가잖아요. 혼자 가면 좀 여유롭게 플레이해. 이래서 한 명이 따라가 줘야 되는데 그걸 제가 도맡아서 하겠습니다. 오케이, 요러면 진짜 끝났어요. 아펠 이성이 지금 완성이 됐다? 끝났어요. 진짜 여기서 달빛 아펠 아니면 싸움 사냥꾼 아펠 뜨기만 해준다면 이 판은 진짜 너무 쉽게 할 것 같고요. 요거는 어차피 아펠 이성이기 때문에 그냥 구인수 바로 만들어주고 구석에 놓고 이렇게 일단 놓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사줄 거 없습니다. 안 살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만약에 야스오나 제드나 뭐 이런 걸 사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다음 라운드 때 얘네가 뜰 확률이 생깁니다. 근데 지금 안 사놓으면 얘네가 안 뜹니다. 아예. 자, 오케이. 일단 네 마리한테 졌고, 자, 여기서는 이제 뭘 가져올 거냐면 제가 구인수 다음에 수호천사라고 했죠. 그래가지고 대검이나 갑바 중에 비싼 거, 둘 중에 비싼 거를 가져올 건데 둘 다 이 원짜리네? 그러면 일단 대검부터 먹어볼게요.
수은은 나중에 배치나 아니면은 다른 아이템으로도 뭐 추가시켜줄 수 있는데 구인수랑 수호천사는 절대 대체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티모가 떠줬죠? 바로 티모 사서 올려줍니다. 요거는 필요 없기 때문에 바로 팔고, 요거는 바로 대검을 일단 줄게요. 웬만하면 수호천사를 바로 만들 생각이기 때문에 여기서 갑바가 떠주고 장갑이 떠준다면 바로 수호천사에 수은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상대를 봅니다. 여기가 만약에 약하게 낸다면 저도 약하게 따라 낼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앞라인을 세웠다? 아마 제가 질 거예요. 자, 만났습니다. 운명의 숙적. 한번 보시죠. 어떻게 싸워지는지. 자, 앞라인 금방 죽었죠? 자, 얘들아, 다이애나의 소, 시간 쏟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요건 졌죠? 무조건 졌어. 나이스. 상대방 연패 끊겼습니다. 이러면은 제가 이긴 거예요. 이미 이겼어. 자, 요거 사고, 이 티모를 지금 사게 되면 연, 뭐야, 이자가 깨지잖아요? 그래가지고 티모는 진짜 한 개만 가져가셔도 무방합니다. 예, 그 정도로 티모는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바-, 요거 사주진 않을 거고요. 요것도 안 사주는 이유, 웬만해선 사팔 리롤이 아니고 이제 오렙 오십 킴 리롤 해줄 건데 그때는 일 코짜리 확률이 더 많아요. 그래가지고 일 코짜리 얘네 둘을 같이 사주면서 해줄 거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달빛은 얘네 셋으로 끝낼 겁니다. 아, 상대방도 피가 은근히 낮은데 왜 이렇게 세죠? 되게 센데? 어, 티모 영혼은 진짜 사는 챔피언 아니에요. 이거 어? 영혼 티모다. 나 티모 필요한데? 하고 절대 사지 마세요. 진짜 여기서 선받자는 얘네 달빛 애들 세 마리 플러스 그나마 사준다면 이제 좀 얘네들이 잘 나왔을 타이밍에 그 누구야, 킨드레드 아니면 아리, 유미 요 정도니까 티모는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어, 끝났어요. 장, 장갑? 어, 까비. 여기서 장갑 떠주면 끝나요 진짜. 오케이, 돈도 좋아. 자, 리산드라 너무 좋아. 일단 요게 나왔으니까 요거로 바꿔주고 다음에는 이거 영혼 올려주면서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아마도 아리 수호천사 생각 중이고 요거는 그 수은 생각 중인데, 만약에 요걸 지금 넣어주게 되면은 뭐로 되지? 아마 수은이나 피바라기로 될 가능성이 높은데 제가 그래도 순위가 아니니까 웬만하면 템을 먹을 수 있겠죠. 그 두 개 중 하나는 그냥 넣어 놓을게요. 자, 그리고 구인수랑 수호천사를 준 시점에서 만약에 상대가 그렇게까지 센, 채, 뭐야, 센 조합이 아니다 그러면 좀 이겨주기 쉬운데 지금은 상대가 좀 세죠? 그래가지고 이건 지는 모습이네요. 자, 살 거 없고 영혼 올려주시고 리롤 해봅니다. 자, 올해 모시킴 리롤이 지금 해주는 거죠. 오 레벨에 오십 원 모아놓고 사일러스도 한번 사볼게요. 만약에 이제 얘네 둘 중에 한 마리가 안 떠주면 레벨업하고 얘를 좀 모아주겠죠?
자, 리산, 아 잠깐만, 다이애나가 좀 붙어줘야 되는데?
피할 수 없을 거다.
다이애나. 요거는 지금 얘가 이성이 돼야 얘가 삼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얘 이성을 좀 빨리 찍어주는 게 중요한데 안 나오니까 조금 답답하긴 하네요. 오케이, 좀 세게 세게 지고 있는데 피 사십사죠. 아직 여유롭습니다. 진짜 달빛덱은 피 삼십 아니 이십부터 시작이에요. 아시겠죠? 자, 리롤. 다이애나 좀 붙어라. 다이애나. 그렇지. 요러면 이제 버틸 수 있어요. 진짜로. 얘 삼성이 되는 거라서. 네, 더 돌려볼게요. 아펠 한 번 더. 오케이, 요 정도면 나쁘지 않게 잘 뜨고 있고, 이 리산드라가 잘 떠주고 있잖아요. 이제 다이애나도 잘 떠주고, 이제 뭐 아펠도 삼성 붙어주고, 이제 사성 찍게 되면은 그때부터 또 날라다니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이제 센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성을 찍게 됐을 때 상대방이 그렇게 센 조합이 아니라면 지금 요거처럼 쉽게 이겨줍니다. 그죠? 자, 여기서는 무조건 장갑. 장갑이 저한테 오고 있죠? 자, 일단 상대방 아펠도 일단 풀템을 찍었는데 대검 가져갔죠? 수호천사 완성. 둘 다 풀템이에요. 과연 누가 이기게 될지. 아직은 좀 비슷비슷한 상태거든요. 근데 상대는 선발자를 뽑은 상태고 저는 선발자를 아직 안 뽑은 상태. 제가 아펠리오스 선발자를 뽑게 된다면 제가 확실히 이겨주겠죠. 자, 리산드라 얘는 팔아주시고 돌려.
빠져보시지.
자, 제발 떠줘. 다이애나 떠줘. 떠. 떠. 끝났다. 진짜 끝났어요. 요건 지금 올릴 필요 없습니다. 일단 얘네 세 마리로 쓰면서 좀 봐도 되고, 아니면은 지금 다이애나가 좀 덜 나왔잖아요. 요러면은 어? 그러네? 요러면은 이제 빌 운영법 진짜 쉬워요. 다이애나 두 개 팔고 리산드라 하나 뽑고 삼성 되죠? 그리고 레벨업해서 얘 삼성 찍고 그 상태에서 빌드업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럼 너무 쉬워요. 요거 지는 건 조금 뼈아프긴 하다. 괜찮아. 근데 어차피 내가 올라가게 돼 있어. 자, reroll 해주면서 하자. 리산드라 아펠, 리산드라, 리산드라. 찾아보자. 얼마 안 남았으니까.
준비 완료.
아, 왜 이거가 잘 떠 갑자기? 아, 리산드라가 떠야 되는데?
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
아, 씨. 아, 아, 돈 너무 많이 썼는데? 어, 이게 삼성이 되네? 요거 리산드라만 삼성 뽑으면 이제 끝나거든요? 리산드라 제발 떠라. 일 코짜리인데 이렇게 안 나오는 것도 좀 신기해요. 자, 그래도 지금 상황 좋아.
자, 상대는 명사수 징크스 선택받은 자예요. 하지만 저는 수훈이 있기 때문에 전혀 무섭지가 않습니다. 좋았어. 자, 그리고 요거 티모 사가져 갈만해요. 이제 레벨업하고 영, 사영혼을 넣어줄 거기 때문에 얘네가 이성이면 스킬 한번 좀 안전하게 써주는 느낌? 음, 그래가지고 이성작도 해주는 거 좋은데 티모는 핵심이 아니니까 뭐 리롤 할 때는 조금 빼놓고 가는 경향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뭐 이거 리산드라 한 마리 남은 거니까 충분히 좀 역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요건 가져가도 될 것 같습니다. 어, 템도 괜찮아. 템 좋아요. 자, 요건 리산드라 찾고 레벨업하고 사영혼 넣어주면 됩니다. 떴죠? 레벨업 하나 둘 셋 해주시고 얘 내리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사영혼 삼달빛 깔끔하게 완성되면서 일단 여기서 또 볼 수 있고, 여기서는 유미템을 주고서 얘가 앞에서 버틴 다음에 얘한테 템을 줬을 때 좋은 점 딱 말씀드릴게요. 일단 여기 두 개 되시면은 얘가 자기한테 힐을 하고 멀리 있는 적, 아, 멀리 있는 우리 아군 웬만하면 이 친구한테 날아가서 궁을 써줍니다. 근데 궁을 쓰면은 얘가 이제 공격속도 버프가 가지고 있어서 공격속도가 올라가요. 잘 보세요. 자, 맞고 있죠? 다일 한번 해주고 멀리 있는 아군 얘한테 날아가서 힐해주면 공속이 증가를 해요. 이 상태에서 사성 아펠이니까 포탄만 잘 깔아주면 그냥 끝나죠. 요런 식의 덱입니다. 이게 너프가 됐다고 했는데 그냥 좋아요. 자, 여기서 사줄 건 없고요. 이제 유미가 이성만 돼도 보시면은 공격속도 증가량, 뭐 회복량 십 퍼센트 이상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제 유미까지 좀 찾아주시면 좋긴 한데 지금 이렇게 띄운 상태에서 충분히 버틸 수 있다고 판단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달빛 삼성 삼성에 이제 뭐 힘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면 무조건 사 라운드는 버틸 수가 있습니다. 아, <laughs> 아펠 사성이니까 상대방들이 살살 녹죠. 너무 좋다. 자, 사줄 거 없고요. 여기서 이제 사줄 거 딱 말씀드릴게요. 신비술사 끝. 웬만하면 지금 앞라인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면 쉔을 쓰시거나 아니면 카시오페아 둘 중에 잘, 쓰, 잘, 잘 뜨시는 거 쓰시면서 나중 되면은 이제 질리언 이성으로 바꿔주시면 가장 베스트고요. 뭐 만약에 이제 진짜 진짜 뭐 마법딜밖에 안 남았다 그러면은 사신비까지 나중에 구렙 정도 됐을 때 넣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펠 삼성을 좀 빨리 찍어준 편이라서 이렇게 선받자로 잘 뜨게 된다면 요 정도 속도에 좀 찍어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선받자가 안 떠서 좀 문제긴 한데 요런 상태라면 아마 순방은 거의 백 퍼센트고 일 등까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렇게 맞췄다면 자기가 세다는 걸 알고 돈을 모을 줄 알아야 돼요. 여기서 어, 나 체력 삼십칠인데 이제 곧 죽겠다 하면서 이렇게 좀 돈을 막 쓰시지 마시고 돈을 모아주세요. 수호천사 먹어주고 싶은데?
수호천사 먹고 이걸 아리를 앞쪽에 놔주시면 궁 한 번은 써주고 죽거든요. 근데 영혼 시너지가 뭐냐면 영혼 챔피언들이 스킬을 첫 스킬을 쓸 때 그 스킬 마나 소모량에 비례해 모든 아군의 공격 속도가 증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영혼이 너프가 돼서 무조건 궁 한 번은 쓸 수 있게 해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아리한테 수호천사 주면서 궁 한 번 무조건 쓸 수 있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모는 삼성각 봐줄 필요 없고요. 얘 수호천사 만들어서 아리 주시고요. 어, 얘는 그래도 좀 너무 앞쪽엔 안 둘게요. 아, 둘까 그냥? 박스도 좀 치고 싶어서 암살자 좀 있으니까 박스 치도록 할 거고요. 요렇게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자, 상대는 삼성 아펠. 그럼 무조건 제가 이기는 게 <laughs> 맞겠죠? 좋아요. 자, 사줄 거는 없고 제가 말했죠. 사야 될 거 신비술사 그것 빼고는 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레벨업 하나 둘 셋 넷. 레벨업은 오십 원 이자 받아주면서 천천히, 어차피 요렇게 찍었을 땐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자기가 세다는 걸 알고 돈을 모을 줄 알아야 일 등까지 좀 쉽게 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타이밍, 칠 렙 타이밍에 진 이성 선택받은 자를 가져오셔도 제가 무조건 이깁니다. 저는 사성이에요, 사성. 자, 살 거 없어요. 신비가 잘 안 떠주네요. 그죠? 신비는 하나 나오시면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하나를 일단 구매해주시고 가시는 것도 좋고, 일단 레벨업 해주시고, 뭐 당장 눌 게 없으면 이 영혼을 넣더라도 얘가 스킬 써주면 얘네 둘, 얘네 둘 중에 한 명만 발동되는 게 아니라 둘 다 이 마나 사십이죠. 사십에 팔십 퍼센트 뭐 그 공격 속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두 개의 영혼을 두 개 하나 더 넣어주시는 것도 좋아요. 근데 만약에 넣을 게 없었으면이죠. 넣을 게 없었으면. 자, 어, 템, 어, 뭐야, 돈 왜 이렇게 많아? 어, 뭐야, 선지자. 자, 요거는 총검은 솔직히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얘한테 복원을 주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어차피 궁 한번 써주거든요. 그리고 대검을 나중에 단일템에서 장갑을 가져와서 복원 인피 주고 앞쪽에 놔주셔서 궁 한번 쓰게 해주면은 이제 적팀도 좀 전멸을 해주겠죠. 요거는 팔 렙 그냥 갈 거예요. 저 믿고 따라와 주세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이걸 못 봤네. 상대는 아칼리 삼성이에요. 아칼리 삼성도 이깁니다. <laughs> 말도 안 되죠. 저는 사성이에요, 사성. 삼성이 사성이 이기기 쉽지 않죠. 이거 신비가 안 떠주네. 음... 이제 레벨업 좀 하고 그냥 돌려서 일단 아리이성, 예이성, 그리고 신비 찾자. 현혹 잠깐 써주고
전투에 임해요.
신비.
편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일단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좀 잘 안 떠주는데, 그리고 암살자 같은 거는 어, 박스를 쳐주시는 게 좋은데, 만약에 진짜 다 몰려온다 그러면 완전 다 박스 쳐주시면 되고, 그게 아니다, 한 마리만 좀 조심하면 된다 그러면 완전 여기서 왼쪽으로 그냥 쑥 옮기셔도 좋습니다. 근데 그건 상황에 따라 좀 달라서 일단 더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나중에 안 써요. 현혹술사 어차피 나중에 안 쓰기 때문에 요거 팔고 잊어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선 좀 불안해 하셔도 돼요. 왜냐면 오 라운드이기, 오 라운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신비 이성 뭐 요런 거 이성까지만 맞춰주시고 조금 돈을 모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혹보다는 저는 신비인데 일단 요렇게 하고, 아지르가 더 낫지. 아지르로 박스 완벽하게 치고 얘네는 다 따로따로 놔도 되긴 하거든요. 얘도 살짝 앞에 넣고, 오케이, 요렇게 갑시다. 그리고 요거는 신비를 이제 펜으로 섞게 되면 나중에 요거 쓰는 것도 좋긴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유미 이성도 찍으면 좋은데 일단 얘 팔고 여기 라운드 끝나고 또 돌려볼게요. 유미 이성이랑 아리 이성 정도는 일단 찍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얘가 사거리가 되게 길어요. 팔백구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 쳐도 뭐 얼타는 일이 없긴 합니다. 그냥 사기죠. 오케이, 여기 너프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덱에서 지로차원문 뭐 요런 삼성한테 넣어주면 굉장히 좋은데 지금 없기 때문에 음, 아, 얼심 줄래? 얼심. 얼심 유미 줄게요. 저는 유미 탱템 주는 거 좀 좋아해서 얼심 유미 주겠습니다. 자, reroll 해볼게요. 제발 얘네만 빨리 뜨자. 얘네 안 뜨는 게 조금 더 신기하긴 하네. 저거 빨리 붙는 거보다. 일단 신비 요거 쓰면 더 좋겠죠? 다 돌릴게요. 다 돌릴 거야. 일단 얘네 이성을 좀 찍어주는 게 중요해서. 왜 이렇게 안 뜨는 애들이 아니긴 한데? 뭐야, 왜 이렇게 안 뜨죠? 자, 요것도 아펠이 구경하고 있는데 이겼죠? <laughs> 나이스. 어, 삼럭스는 조금 탐나긴 하네. 요거는 지금 아리랑 뭐 유미 이런 게 좀 많이 겹치긴 하거든요. 일단 이 사람들이 찾기 전에 찾고 싶긴 한데 reroll 한 번씩만 해보자. 계속. 여기까지만. 무리는 안 할게요. 십 원 이자 정도는 들고 가시는 게 좀 미래 보기가 좋습니다. 자, 요것도 너무 쉽게 이겼어. 이렇게 지면은 상대방이 화내요. 진짜 화나고 있죠, 상대방. 자, 여기서 사줄 건 없고, 어? 이거 아리덱 한 명 죽은 거 같거든요. 이러면은 아리랑 유미가 좀 풀렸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기 라운드 끝나고 또 돌려줄 것 같고, 여기는 아리가 좀 있긴 하지만 둘 다 이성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침장. 오, 유미 좋아. 아리까지만 찾아주고 싶긴 한데, 근데 이거 구랩도 갈 수 있긴 하거든요? 구랩 갈 수 있는데, 아, 잠깐만. 여기가 일 등이니까 찾고 가자. 이거 무조건 찾을게요.
늑대가 처단하지.
요거는 견제하는 김에 아리 삼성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찾아주는 거예요.
신속하게.
아리, 아리 안 뜬다. 생템이죠? 유미 줄게요. 요거 잔나도 삼성 이미, 어, 삼, 잔나 삼성은 포기하셨네. 이분 아리 하나 또 떴죠? 아리 찾을 때까지 돌릴게요. 무조건 빨리 찾아야 된다. 자, 지금 질 것 같죠? 느낌상 질 것 같죠? 이겼어요. 요런 덱입니다. 그러니까 아리 빨리 찾고 삼성 견제할게요. 자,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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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리언.
늑대가 처단하지.
질리언 아지르만 이성이지. 아리랑. 어? 어, 너무 좋은데? 얘네 둘만 뜨면 진짜 다 이길 것 같아요, 일단. 유감살자가 남았는데 박스 치는 게 좋아 보이는데, 박스? 박스 치자. 오케이, 일단 침장은 잘 먹였어요. 완전한 박스거든요? 절대 안 깨지죠? 아펠만 제일 늦게 타겟팅 되면 무조건 이깁니다. 질 수가 없어. 아펠 포탑 두 개 깐 순간 끝났어요, 이미. 암살자도 쉽죠? 요런식으로 박스 쳐주시면 암살장 그냥 잡습니다. 자, 아리 찾아야 돼요, 아리. 아리 삼성 찍게 냅두면 안 돼. 아리, 아리 떴다. 나이스. 잠글게요. 아리 제가 이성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이 사람은 하나 찾기가 진짜 힘들 거라고 생각 들거든요. 니코 뜨는 거 아닌 이상 아마 못 찾을 거예요. 그리고 여긴 아리 덱이니까 차라리 박스를 푸는 게 낫습니다. 이제 <laughs> 박스 풀어야 돼. 아마 아리 이쪽으로 갔을 거예요. 제 침장 보고. 아마 이쪽에 있을걸요? 아니네? 자, 아리 궁에 맞아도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아리가 풀템이 아니라서 여기만 지금 잘 이겨준다면은 여기가 이제 value up 될 수 있는 게 아리 삼성밖에 없거든요? 이러면 제가 무조건 이길 것 같습니다.
죽음을 쫓을
자, 여기서는 대검이 하나 있죠? 이 대검으로 할 수 있는 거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아, 질리언 먹을까 그냥? 아, 진짜 진지하게 질리언 먹고 싶은데 나 그냥? 질리언 이성도 중요하거든요? 나 질리언 먹을래.
자, 질리언 이성과 아리 이성 찍어주시고 reroll 한 번 더 해서 이거 계속 먼저 돌려서 아리 하나 더 선점할게요. 아리 제가 하나만 더 가지고 있으면 네 개 가지고 있는 거라 상대방이 삼성 절대 못 뽑아요. 니코 있는 거 아니면. 여기 아리 삼성 되는 거 빼고 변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는 게 맞고, 또 암살자 만나겠죠? 박스 살짝 치자. 이렇게 하면 절대 안 풀리지 않을까? 박스? 자, 암살자. 심장 나쁘지 않게 먹였고 박스 안 깨지죠? 이러면 이겼어요. 이미 끝. 자, 아리 궁 쓰고 죽었죠? 거의 원콤. 그러면은 끝. 요게 바로 아펠덱. 자, reroll 한번 싹. 아리 찾아. 아리. 아리랑 아지르. 아리, 아리. 오케이. 상대방 서풍이 있긴 한데 아리 띄워지는 척하고 아리 침장 먹이는 척하고 얘 맨 왼쪽. 유미는 띄워지면 안 돼요. 힐해줘야 돼서. 아, 이거 바꾼다 하고 깜빡했다. 요거 요거 마지막에 바꿔줄라 했습니다. 어? 일로 날라가네? 자, 아펠만 프리 딜 넣어준다면 아직 박스 안 깨졌어요. 병사들 잘 버티죠? 나이스. 웬만하면 그냥 일 등 할 것 같습니다. 자, 루난. 자, 아리 찾을게요. 먼저 찾아. 떼주는 삼성 아니잖아. 요술사? 오케이. 다 돌려서 계속 먼저 아리 선점 해줘야 돼요. 여기서 갑자기 두 개가 떠버리면 끝나요. 여기서 니코 안 뜨기도 기도해야 됩니다. 자, 킨드 팔아. 자, 설마 니코가 떴을까요, 상대방? 안 떴지. 오케이, 다 돌려. 아리 이러면 못 찾아요. <laughs> 니코 없으면 못 찾아. 타코짜리가 총 열두 마리이기 때문에 제가 네 개 가지고 있죠. 상대는 그러면은 여덟 마리밖에 없어요. 많이 찾아봐야 끝이에요. 자, 여기서 이제 아지르만 찾아주시면 끝나죠. 자, 이거 루나는 그냥 공속템이라 생각을 하고 얘 주고 그냥 궁발리 써주라고 하고 요것도 줘버려 그냥. 아리는 안 띄워줄게. 얘가 궁 한번 빨리 써주면은 여기 아마 다 녹을걸요? 사신비가 아니라서 좀 빨리 녹을 건데 얘한테 날아가도 돼요. 궁 한번 써주면 금방 녹았죠?
자, 이러면 또 무조건 이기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궁 두 번 썼어. 이러면 진짜 끝났지. 하, 귀여워. 자, 상대방 거 다 견제합니다. 요술사, 릴리아, 세주아니. 요거 삼성은 못 보고 릴리아는 어차피 못 쓸 것 같거든요. 제거 이제 찾으면 돼요. 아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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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지르. 오케이. 안 떴으면 뭐 어쩔 수는 없고요. 세주아니 일성이었구나. 아니, 파란, 파란 거구나. 석궁 견제하려고. 요건 아리만 침장 먹일게요. 그러면 끝날 것 같아요. 어차피 아리밖에 딜이 없어서 얘는 솔직히 탱템이라 별로 안 쓸 것 같거든요. 자, 무조건 이겨, 무조건. 절대 질 수가 없는 덱이에요. 자, 끝났죠? 자, 아펠리오스 영혼 달빛덱 너프가 됐다 한들 여전히 일 티어 사기급 이렇게 띄우기만 하신다면 무조건 일 등 할 수 있는 덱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진짜 좋은 덱이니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